예, 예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예, 예, CQ 방송입니다. 예, 합동방송이고요. 자, 예, 어제까지가 설 연휴였죠. 연휴였고 이제 오늘 맞이했습니다. 예. 이 날이 오늘 너무나 화창한 날씨죠. 그런데 아직까지도 이 간간히 이 스치는 바람은요, 뼛속까지 시리게 하는 그런 날이죠. 그렇지만 어제 비하면은 이 바람이 많이 참 잦아들었죠.
예, 합동방송이고요. 자, 이재명도 지금 이제 남들이 연습을 했다 하기는 하는데 워낙 지금 이재명에 이 관련된 이 비리가 쌓일 만큼 쌓였고요. 결국에 그 돈을 이제 뭐 수령하고 이제 결정하는 데는 이 결국은 이 최종 정점에는 어차피 이재명 대표라는 것이 밝혀졌고요. 예, 오늘 같은 날, 예, 이륜차를 타면은 상당히 춥죠. 그래서 어차피 이제 이재명을 이 선택한 것도 보면은 솔직히 말하면 더불어민주당 이 당원들이나 의원들이 선택을 했기 때문에 지금의 이런 위기를 겪을 수밖에 없는 지금 모순을 지금 안고 있다 해도 이 과언은 아니죠. 사실 이재명은 안 걸린 데가 없죠. 대장동, 백현동, 위례신도시, 또 김성태, 뭐 조폭 등, 그리고 지금 이화영이가 지금 감옥에 가 있고, 이 김용이나 이 남욱이가 지금 이 감옥에 가 있는 뭐 그것을 우리가 느낄 수가 있는 그런 시점이 있지 않느냐 그렇게 보고 있고요.
그래서 지금 아까 저도 방금 전에 뭐 YTN 뉴스를 봤는데 그 YTN 그 좌편향된 방송이 그 왜곡을 지금 하고 있다. 마치 정치 보복으로 이렇게 몰아가고 있는데 실질적인 대부분 사람들은요, 이재명을 빨리 하루속히 처벌해달라고 지금 민원이 폭발치고 있다, 이제 이거죠. 문재인 때 워낙 이 나라 경제를 엉망진창으로 만들었기 때문에, 그리고 뭐 나임 쪽으로 이제 가면은 뭐 여러 사람이 지금 다칠 판이죠. 나임, 옵티머스 뭐 등등 지금 여러 가지 문제가 산적해 있기 때문에 이제 뭐 여러 가지 문제가 많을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죠. 저도 그래서 뭐 그런 생각을 많이 해보게 되는 이제 오늘이죠. 예, 정말 뭐 어이없는 세월을 살고 있는 저로서도 뭐 답답할 수밖에 없는 그런 입장이죠.
예, 남은 시간들 알차게 잘 보내시고요. 저는 이 다음 이 시간에 또 방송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다들 행복한 시간들 되십시오. 들어갑니다.